한 주간도 여러분들 잘 지내셨습니까? 네. 저도 멀리 떠났다가 이렇게 돌아왔는데 참 은혜 가운데 그곳에서나 이곳에서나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렇게 안아주시고 또 위로하시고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지 또 많은 도전도 받고 그러고 돌아왔답니다. 신앙생활을 참 잘하고 싶은데, 신앙의 삶을 참 온전히 살고 싶은데 우리는 실수하고 때로는 실패도 경험합니다. 왜 그런고 이렇게 봤더니 성경은 우리에게 그런 사례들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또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봤더니 하나님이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거나 하나님의 존재를 잊어버리거나 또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믿지 못할 때 보니까 많은 어려움이 오고 또 실수와 실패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 불안함이나 또 두려움이 찾아오게 되고 또 죄도 찾아오더랍니다. 근데 반대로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잊어버리지 않는 인생, 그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그 삶들을 지켜가시는 것을 보게 되는데, 불안도 사라지고 두려움도 사라지고 또 염려도 다 사라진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환경과 상황을 극복하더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실수를 줄여가고 실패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릴 때 자전거를 다 배워보셨을 것입니다. 저도 자전거를 이렇게 배울 때 누군가 뒤에서 잡아줬습니다. 잘 가다가도 손을 떼떼 손 놔떼 하는 이야기를 딱 듣는 순간 <laughs> 그때부터 핸들이 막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잡고 있다라는 생각에 계속 가면 잘 갈 수 있는데, 손을 놨다라는 것, 그 소리를 듣는 순간 우리는 불안해지는 것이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실수를 줄여가고 실패를 줄여가고 두려움을 우리가 극복하고 상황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을 오늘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모세를 산 위로 부르십니다. 그리고 친히 계명을 기록한 돌판을 주시려고 그를 불렀습니다. 12절 후반절에 보니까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네게 주리라 그랬습니다.
지금까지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면 그 말씀을 모세가 듣고 그것을 백성들 앞에 서서 모세가 선포를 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듣도록 한 그런 방식이었는데, 백성들이 모세의 말을 귀로 들을 때는 막 순종할 것 같고 또 앞으로 말씀대로 잘 살아갈 것 같고, 하나님의 말씀이 모세를 통하여 자기들의 귀에 들려질 때 그들은 굉장히 감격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망각하고 다시 삶이 원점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그냥 일시적으로 선포되는 말씀이 아니라 언제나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아셨어요. 물론 계명을 줘서 돌판을 가지고 그들이 살아갔음에도 그들이 원점으로 돌아가고 실패하는 삶들을 살았지만, 그럼에도 돌판이 있으므로, 특별히 돌판에 새겨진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므로 누구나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이지. 그리고 그 돌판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확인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배려하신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또 모세의 뒤를 이어서 부하로 이렇게 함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앞으로 여호수아는 모세와 함께 하면서 자주 이제 성경에 등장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어떻게 됩니까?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가는 리더가 되는 것입니다. 지도자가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건강한 공동체는 혼자 다 이끌어가는 것 아닙니다. 항상 함께하고, 특별히 하나님은 연합하는 것을 굉장히 기뻐하시고 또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세상을 지으실 때도 창조하실 때도 우리가라는 말을 통해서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의 모양대로 온 세계를 지으시고 또 이 인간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연합하셨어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연합하셔서 온 세계를 창조하셨답니다. 그리고 아담이 혼자 독채하는 것이 못해서 하와를 하나님께서 갈비뼈를 취하여 주셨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통하여 가정을 이루고 또 그 가정들이 여럿이 생김으로 사회를 이루어서 함께 연합하면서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세를 뒤를 이은 이 지도자, 이 여호수아는 이 함께 이 모세와 함께 또 백성들과 함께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가게 됩니다. 그래서 홀로 감당하는 그런 공동체는 건강한 공동체가 아닙니다. 함께하는 공동체가 건강한 공동체요, 좋은 공동체요. 그 연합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이루어 가시는 것을 굉장히 기뻐하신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산에 올랐습니다. 그랬더니 구름이 산을 다 덮어버렸습니다. 가렸습니다. 구름 때문에 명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그들 눈에 확실하게 보이는 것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집어삼킬 듯한 그런 맹렬한 불꽃이었습니다. 그들 눈에 보이는 것은, 확실한 것은 불꽃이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산 위로 올라가서 구름 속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40일 주야를 모세가 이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자, 문제는 이런 상황이 백성들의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인지한 것은 불꽃만 보이고 모세는 보이지 않는다. 출애굽 이후에 모세가 계속해서 함께 했잖아요. 백성들과 함께하면서 백성들을 이끌어 나왔는데 지금 그들의 눈에 모세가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도 보이지 않아요. 모세도 보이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하나님의 말씀도 그들에게 선포되지 않습니다. 그것도 며칠간요? 40일 동안. 항상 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도 보이지 않고 모세도 보이지 않고 말씀도 들리지 않아요. 우리는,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이 있고 또 보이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에 쉽게 이끌립니다. 보암직한 것에 마음을 빼앗깁니다. 보이지 않는 것에는 보이지 않으니까 잊어버리고 살고 또 생각조차도 못하고 살아가는 경우들을 많이 봐요. 그런데 어떡합니까? 이 신앙의 삶과 관련해서 정말 중요한 것은 보이지 않는 것에 다 있더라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를 믿어야 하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어야 하기 때문에 이게 보이지 않는 것이 신앙의 삶을 어떻게 보면 전체를 다 이 영향을 크게 미치고 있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때, 하나님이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 바로 그때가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있고 믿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시간이 된다 하겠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존재를 확실히 믿는 믿음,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분이신지 알고 있는 그 믿음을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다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던 그 모세가 없는 시간, 모세가 보이지 않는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은 금송아지를 결국 그들이 만들고 말았습니다. 모세가 40일 동안 그들의 눈앞에서 사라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선포되지 않는 그 기간 동안에 백성들은 두려웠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원망하며 불평하며 그들은 자신들의 신을, 우상을 생각하는 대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값진 그들의 모든 것을 내어놓고 그것을 끓여서 그리고 금을 만들어, 금물을 만들어 그것을 가지고 금송아지를 그들이 만들어냈던 것입니다. 출애굽기 32장 1절 말씀에 보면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우리를 인도했던 모세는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모세가 산에서 더디 내려옴을 그들이 견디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못함을 그들이 불안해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눈에 보이는 것을 뭔가 위로를 삼고자 그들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출애굽 이후에 하나님은 한 번도 백성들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항상 백성들과 함께했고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는 백성들과 한 번도 헤어진 적이 없습니다. 늘 곁에 있었습니다. 늘 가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세도 없고 하나님도 없고 또 모세를 통하여 선포되어졌던 그 하나님의 말씀도 없었던 40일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자리에 우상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성숙한 신앙은 보이지 않을 때, 보일 때보다 보이지 않을 때 더욱더 신앙하는 것이 성숙한 신앙입니다. 성숙한 믿음은 보일 때보다도 보이지 않을 때 더욱 믿는 것이 성숙한 믿음입니다. 항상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존재를 믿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는 의식을 항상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코람데오라고 합니다.
제가 하노이에 한 5일간 이렇게 있으면서 매일 성경을 그냥 가르쳤어요. 하루에 6시간씩. 또 준비도 해야 되니까. 목사님 두 분이 들어가서 저를 비롯해서 저하고 둘이 들어가서 그곳에서 성경을 가르치고 진짜 입에 단내가 나고 혀가 다 터질 정도로 그렇게 하고 이제 돌아왔어요. 근데 제가 그곳에서 예전에도 몇 번 들어가서 신약과 구약과 신약을 가르치고 이제 돌아왔는데 그때도 참 제가 느꼈던 바인데 이번에는 또 더욱더 제가 도전을 받은 것이 있습니다.
몰라.
거기 호프에서 파송된 닫힌 지역에 들어가는 선교사님들을 선교를 하는 곳이 호프 선교원이에요. 이 호프는 그 중동 지역이나 쿠바나 또 중국이나 또 이렇게 베트남 같이 닫혀 있는 지역, 열려 있지 않습니다. 신앙을 마음대로 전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그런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그런 분들인데 호프에서 파송된 12유닛, 12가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2가정이 들어오고 지금 10가정이 남아있고 그 외에 다른 단체에서 들어온 선교사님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 차 선생, 그는 다 선생이라 그러거든요. 목사님도 선생이라 그래야 됩니다. 목사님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어요. <laughs> 저는 가니까 사장님이라 그러더라고요. 서사장님 그러고 그곳에 계신 최고 그 리더를 부장이라 그래요. 지부장이라고. 차 선생은 목사님이십니다. 이 차 선생은 어떤 사역을 하는가 이번에 가서 또 세밀하게 볼 수 있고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 한국에 들어왔던 사람들이, 한국에서 갔던 사람들이 그곳에서 가정을 이루어요. 그곳에 이제 회사들이 많으니까 그래가지고 그냥 한국으로 들어와 버립니다. 버립니다. 그런 미혼모를 3명을 케어를 하고 있었고 센터에서. 그리고 이제 그곳에서 살면서 이제 그걸 우리는 다문화라 그러는데 그쪽에서 다문화가 있어요. 아버지는 한국 사람이고 엄마는 현지인이에요. 거기서 태어난 아들은 또 현지에서 적응하기가 쉽지 않아요. 아버지가 다르다고. 자, 그런 아이들을 한 17명, 15명 정도를 케어를 하는데 방과 후 수업처럼 돈을 안 받고요. 그 아이들에게 이제 가르칩니다. 영어도 가르치고 한글도 가르치고 또 가장 중요한 신앙을 그들에게 조금씩 조금씩 주입을 시킵니다. 가르칩니다. 자, 그런 사역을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아이들이 많으니까 다 안 되잖아요. 요일을 나누어서 홀수로, 짝수로 이렇게 나누어서 요일별로 이렇게 나누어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을 봤습니다. 또 이 선생이라는 분은 평신도로 기아대책에 이렇게 소속이 되어져서 한국에서 물품이 오면 그것을 오지로 이렇게 전달하는데 어떤 날은 가면은 막 3일, 4일씩 이렇게 다닌다. 제가 가가 있는 날 동안에 그분은 이미 오지로 들어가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마지막 날 이제 나오려고 준비하는 그 타임에 그분이 와서 얼굴이라도 본다고 봤습니다. 두 부부가 3박 4일 동안 오지로 가서 한국에서 들어온 그 물품을 이렇게 오지에 가서 전달해주고 오는 그 사역을 하고 있다. 그러면서 복음을 전하더랍니다. 또 고선생이라는 분은 군소신학교가 있는데 그곳에 17명의 그 군소신학생들을 원래 신학생들은 다 돈이 없나 봐요. 그 센터에 또 다른 센터입니다. 그 센터에 이 사람들을 숙식하도록 도와주고, 근데 그들에게 어성경이 읽어지네 이거를 그들은 그런 과학을 안 배웠기 때문에 뭐 빅뱅 이론 이런 건 모릅니다. 그들은 과학을 몰라요. 뭐 열역학 제1법칙, 2법칙 이런 거 몰라요. 손수 다 베트남어로 만들어서 그런 과학적인 내용들은 다 빼고 우리 어성경 안에 그 내용이 있거든. 그런 내용들을 손수 아이 그 신학생들 17명을 케어해가면서 그들을 도와가면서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다. 그리고 리더인 지부장님은 어성경 읽어지네 이것을 전문 강사반을 만들어서 올해 2기 스쿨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걸 도와주러 들어갔던 것입니다. 이 지선생님이 한인교회의 말씀 부흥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하고 현지인들이 말씀을 공부하고 또 말씀을 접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을 신학생들이든지 현지인들을 이렇게 말씀을 공부를 시켜서 그들이 다시 현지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왜냐하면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포교 활동은 할 수가 없거든요. 이게 법으로 저촉되기 때문에 바로 쫓겨납니다. 제가 한 가지 딱 느낀 것은 뭐냐, 이들이 한국과 떨어져 있고 한국에서 지원하는 단체도 있고 또 그들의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교회가 이렇게 협력하는 그런 교회들이 있습니다. 모르잖아요. 멀리 있으니.
그래서 얼마든지 그들이 자신의 자리를 이탈할 수 있고 쉽게 살 수 있습니다. 또 자신들이 해야 할 일들을 소홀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같이 그들이 그곳에서 자신들에게 주어진 그 역할들을, 그걸 우리는 사명이라 그러는데 사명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고 있더라고요. 모두 코람데오의 삶들을 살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타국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때로는 어려움도 있습니다. 두려움도 있습니다. 또 외로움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드러내지도 못하고 함부로 이렇게 나서지도 못하는 상황 속에서 그들이 복음을 전하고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들은 하나님 앞에서가 아니면 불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들은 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책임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고 살아가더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얼마나 제게 큰 도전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그런 제가 마음속에 참 다시 한번 저 자신을 돌아보면서 이렇게 돌아왔는데 제가 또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아내를 통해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그곳에 있어도 이곳에 새벽 기도가 걱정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되었나 물어봤더니 두 집사님이 열심히 자신의 자리를 지켜주고 날마다 기도하고 함께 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제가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수요 예배 어떻게 됐나 물어봤더니 전사님 와서 또 그것을 인도하고 그 자리를 지키고 자신의 직분들을 감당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제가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어떤 환경에 사는지 중요하지 않고 무엇을 하는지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무엇을 하며 내가 나에게 주어져 있는 일들을 어떻게 감당하고 어떻게 책임지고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그냥 우리의 의지만으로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렇지 않아요. 가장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존재를 믿고 하나님의 존재를 확인을 하면서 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이 생각을 가지지 않을 때 그것은 사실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나태해지려고 하고 항상 흙길로 가려고 하고 항상 제약으로 가려고 하고 쉬운 길을 선택하려고 하고 또 재밌는 길을 선택하려고 하지 어려운 길, 좁은 길, 힘든 길 이런 거 가려고 하지 않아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고 내가 기대한 대로 나타나지 않으면 언제든지 원망할 수 있고 불평할 수 있는 그런 조건, 너무나 그것에 합당한 좋은 조건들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건 우리의 죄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과 같이 살아가고 싶어하는 것이 우리의 죄성입니다. 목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자리를 지켜준 성도들, 그들은 목사가 아니라 하나님이 계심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누가 있으나 없으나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또 하나님 앞에서 살아내는 것, 이것이 정말 성숙한 삶이요 아름다운 삶입니다. 타국에서 어려움과 때론 두려움과 때론 외로움이 있었지만
없어요. 없어요.
또 그들의 인간의 죄성으로 인해서 쉽게 쉽게
하나밖에 없어요.
또 속이며 살아갈 수 있었지만 그곳에 이 열 유닛은, 열 가정은
하나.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에게 맡겨진 그 책무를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고 그리고 밤이 늦도록 며칠간 강행군을 하고 돌아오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제게 얼마나 큰 은혜가 되고 도전이 되는지 모릅니다. 환경에 지배당하지 아니하고 또 상황에 묻히지 않고 또 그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또 힘든 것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존재를 믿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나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드러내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그런 나에게 하나님께서 부족하지만 그 어떤 작은 직책이라도 맡겨졌다면 하나님이 내가 그 일을 하기를 원하셔서 내게 허락하신 부분이라면 그 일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해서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성도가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성숙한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삶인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겉으로 보기와는 다르게 각자의 삶 속에서 그 어떤 외로움이나 그 어떤 두려움이나 또 어렵고 힘든 부분들이 다 있을 줄 압니다. 그런데 분명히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존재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그런 가운데라 할지라도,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럴 때 상황을 뛰어넘을 수 있고 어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똑같은 상황에 그런 시간들을 지나가지만 덜 힘들고 더욱더 힘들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돕고 계심을 인정하느냐 하는 그 믿음의 차이인 줄로 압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돕고 계심을 인정할 때에, 그 믿음을 가질 때에 그곳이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는 것과 같을지라도, 그것이 비록 내 힘으로는 불가능하고 안 될 것 같은 그런 어려운 어떤 일이라 할지라도, 그 무엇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그 길을, 그 시간을 잘 견디며 이겨내며 지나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그곳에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항상 하나님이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두려움이 나를 어찌할 수 없을 것입니다. 외로움이 나를 어찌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어떤 불가능한 것도 하나님께서 도우심으로, 역사하심으로 지나가게 하시고 건너가게 하시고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꼭 가지시고 항상 승리하시기를, 항상 성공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코람데오의 신앙으로 승리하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간절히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안 보이는 것 같습니까? 하나님이 더 이상 말씀하시지 않는 것 같습니까? 백성들은 40일 주야를 모세도 하나님도 하나님의 말씀도 들리지 않아 그들은 자신들이 생각을 따라 우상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근데 하나님 여전히 존재하고 계십니다. 모든 상황 보고 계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각자의 어려움과 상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분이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그분이 나를 돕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분의 때와 그분의 생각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그 믿음으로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래서 더 이상 실수하거나 실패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자리에 우상을 갖다 놓지 않도록, 죄를 갖다 놓지 않도록, 그 어떤 불신앙의 것을 갖다 놓지 않도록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내게 충만하게 도와달라고, 그래서 이기게 해달라고 간절히 하나님 앞에 한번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